일일 합격 노트 오늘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문제는 올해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 개정된 내용인데요. 게시해야 될 사항이 아닌 것은 했는데 답은 일 번입니다. 일 번. 오 번이 신설됐습니다. 사업자 등록증이 사업자 등록증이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부로 신설됐다. 답 일 번입니다. 게시해야 될 것 등수보자 몇 등 했는지 등수보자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증인데 사업자 등록증이 하나 더 추가됐다고요. 그 다음에 중개보수율표, 보증설정 증명서류, 자격증 원본입니다. 소속공개사가 있을 경우 소속공개사 자격증 원본. 따라서 일 번 시험에 나왔던 게 실무교육 수료증, 협회 회원 가입 증명서, 거래정보망 가입 확인서 이런 거는 게시 의무가 없습니다. 틀린 답으로 그런 것들이 출제됐고요. 그 다음 이 번 아까 봤었죠. 전속중개계약 시 정보 공개해야 될 내용하고 확인 설명해야 될 내용, 공통적 정보가 아닌 것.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 날 신설된 게 뭐냐면 디귿의 바닥면의 상태를 설명하도록 신설됐습니다. 벽면 및 도배 상태였는데 바닥면도 추가됐다. 그래서 디귿의 바닥면의 상태는 확인 설명만 하는 내용이고요. 미음, 토지 이용계획, 비업, 보수, 산출 내역, 시효, 취득 시 부담할 조세의 종류 및 세율. 요건 확인 설명만 하는 내용이고요. 리을의 공시지가는 정보 공개만 하는 내용이고 확인 설명해야 될 내용은 아니다. 따라서 디귿부터 시효까지 다섯 개입니다. 오 번이 정답이 되겠고요. 삼 번 고용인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했는데 기출문제입니다. 일 번 소속공개사에 대한 고용신고는 전자문서에 의해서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고용관계 종료 신고는 전자문서에 의해서 할 수 없습니다. 고용신고는 전자문서 가능합니다. 맞고요. 이 번은 보조원은 자격증 없죠. 그래서 소속공개사라고 해야 되고요. 보조원 X. 삼 번도 보조원이 아니고 소속공개사입니다. 보조원은 직무교육, 소속공개사는 실무교육 받죠. 이 번, 삼 번 보조원이 아니고 다 소속공개사다. 그 다음에 사 번은 고용관계 종료된 날로부터 삼십 일 이내에 신고하는 게 아니라 십 일 이내에 신고해야 됩니다. 십 일 이내에.
사 번 틀렸고 오 번 외국인을 소속공인중개사로 고용 신고하는 경우에 그의 자격을 증명하는 서류를 첨부해야 된다. X입니다. 외국인의 경우 결격 사유에 해당되지 아니함을 입증하는 그 국가에 주재하는 대한민국 영사관이 확인하는 공정서류나 또는 아포스티유 확인서, 아포스티유 확인서 제출하면 됩니다. 외국인의 경우 일 번이 답이고요. 사 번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 신설됐습니다. 답은 오 번입니다. 임신 출산이 추가됐고요. 선거에 따른 공직 취임이라는 명문 규정은 없습니다. 지금 문제가 명문 규정을 두고 있지 않는 걸 물었잖아요. 명문 규정을 두고 있는 것은 질병으로 인한 요양, 징집으로 인한 입영, 취학, 임신 또는 출산, 선거에 따른 공직 취임, 답 오 번입니다. <clears throat> 저는 군대 생활할 때 월급 삼천 원 받고 했는데 지금 차라리 지금 태어났으면 이백만 원 준다고 지금 공약했고 곧 줄 모양이더라고요. 이백만 원. 이백만 원 주면 차라리 군대 가는 게 돈 더 벌겠다. 그냥 빌빌하고 노는 것보다. 그러면 이제 모병제나 비슷해지는 거예요. 모병제. 미국 같은 데는 모병제잖아요. 지금 부사관들은 모병제인데 엄청나게 경쟁 치열하고요. 제 친구들 부사관 가가지고 지금 준위 또는 상사 제대했는데 연금 삼백만 원 받아요. 그럼 군인들은 오십 세에 제대하면 오십 세부터 연금 나오더라고. 우리 국민연금은 뭐 육십 세 넘어야 되잖아요. 최소한 받는 게. 군인들은 오십 살 계급 정년이 있거든요. 부사관들은 거의 오십 대에 다 제대해야 돼요. 제대한 날부터 연금 받더라고, 죽을 때까지. 공무원보다 더 많아요, 연금 군인들이. 군 장, 장군들은 거의 한 오백만 원 넘더라고요, 연금이. 그 군대 가는 거 괜찮을 것 같아요, 앞으로. 어쨌든 군대 가면 육 개월 초과해서 휴업할 수 있다. 이론적으로만. 현실적으로 군대 가는데 휴업하고 월세 계속 내는 사람 없겠죠? 권리금 받고 다른 사람한테 넘긴다고요. 어떻게든지 장사 잘 되는 것처럼 속여가지고라도 현실적으로는. 그래서 권리금 받을 때는 권리금 계약서에다가 명시해야 돼. 수익이 얼마 되고 이런 걸 다 적었는데 그게 나중에 사실과 다를 경우에는 사기죄에 성립할 수도 있어요. 식당을 권리금 많이 받으려고 허위 매출 전표를 엄청나게 끊었다고 자기 식구들 카드 가지고 막 다 긁어가지고 엄청 장사 잘 된 것처럼 해가지고 권리금 많이 받았어요. 나중에 사기죄로 기소됐어요. 어떻게 처벌받았는지는 제가 못 봤는데 분당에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권리금 주고 들어가면 그런 걸 권리금 계약서에 적어야 돼. 매출액이 얼마 되냐. 원래 권리금은 통상 시장에서는 순 일 년간 순이익이 권리금으로 책정되어 있는 거예요. 보통 중개사무소는 권리금을 한 삼천만 원 정도, 이삼천만 원 정도 달라 하더라고요. 대체로. 물론 뭐 일억 달라는 데도 있긴 한데 그럼 삼천만 원 달라고 하면 일 년에 순이익이 삼천만 원 돼야 돼. 순이익이 삼천만 원 되려면 매출액은 최소한 육천만 원 넘어야 되겠죠.
비용 빼고 남는 돈이니까. 그러면 그런 거 계약서 같은 거 이런 것도 보자고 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만약에 그게 나중에 사기 거짓말 시켰으면 권리금 다시 돌려달라 할 수도 있어요. 사기치면. 사 번에 임신 출산이 신설됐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부로. 그 공무원들 자꾸 임신 그 출산 장려 정책을 펴라고 하니까 자꾸 이렇게 법에다 넣어놓은 거예요. 실제로는 휴업하는 사람도 없는데도 불구하고 농지법에도 분만 후 육 개월 미만인 경우 농지 위탁 경영할 수 있다 이런 말이 신설되어 있잖아요. 시골에 농사 출산해가지고 농사 짓는 사람 한 명도 없어요. 외국에서 온 분들도 다 그냥 들어누워 있고 절대 농사 안 짓더라고, 일 안 하더라고요. 저는 어머니가 저 놓고 나서 바로 가서 일을 했다더라고. 할머니한테 혼났대. 한 십 분 앉아 있다가 왜 빨리 안 나, 모심으로 안 나가냐고. 옛날엔 다 그렇게 했어요. 애 놓고도 다 일했다고요. 어머니 말로는 그냥 뼈가 다 빠져가지고 나중에 나, 나 늙으니까 엄청나게 힘들다더라고요. 젊을 때 애 놓고 일 많이 하니까. 사 번의 답 오 번입니다. 오 번은 확인 설명 옳은 것을 모두 고르면 기출문제입니다. 기출문제가 이렇게 오 번과 같이 그냥 동그라미 기역이 아니고 이렇게 기역 니은 이게 기출문제입니다. 제가 낸 거는 이 번 같은 거는 동그라미 기역 이렇게 했잖아요. 이거는 제가 낸 거고 그냥 실제 기출문제는 동그라미 기역 안 하고 그냥 기역 니은 이렇게 나와요. 자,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했는데 기역, 시장, 학교와의 근접성 등 중개사물의 입지 조건은 확인 설명해야 되는 사항에 해당된다. 기권, 가공, 상태, 환지세, 환지세, 지, 입지 조건입니다. 맞습니다. 니은, 확인 설명서 오 년 보존 X죠. 전속 중개계약서 확인 설명서는 삼 년 보존, 거래계약서는 오 년 보존입니다. 거래계약서는 오 년 보존. 니은은 틀렸고요. 그 다음에 디귿, 당해 중개행위를 한 소속 공인중개사가 있는 경우 확인설명서에는 개업 공인중개사와 그 소속 공인중개사가 함께 서명 및 날인해야 된다. 디귿 맞습니다. 리을에 중개업무를 수행하는 소속 공인중개사가 성실 정확하게 중개사물의 확인 설명을 하지 않는 경우 소속 공인중개사의 자격정지 사유에 해당한다. 맞습니다. 중개업무를 수행한 소속 공인중개사가 설명 안 해도 되죠. 소속 공인중개사가 할 의무는 없어요. 안 해도 되는데 하면서 잘못 설명하면 자격정지라고 했잖아요.
답 사 번입니다. 육 번 정보망에 대해서 옳은 것은 지정받은 날로부터 일 번은 뭡니까? 시도지사 승인이 아니라 국토부 장관 승인입니다. 일 번. 그래서 틀렸고, 이 번은 개업공개사와 의뢰인 상호간이 아니라 개공상호간에, 개업공개사 상호간의 정보를 교환하는 체계라고 했죠. 개공상호간에. 그래서 X입니다. 개업공개사와 의뢰인 간의 X입니다. 개업공개사 상호간의 부동산 매매 등에 관한 정보의 공개와 유통을 촉진하기 위한 제도입니다. 개공상호간에 이 번 X고, 삼 번은 회원 컴퓨터가 커야 되는 게 아니라 메인 서버 거래정보사업자 될 사람 컴퓨터가 커야 된다고 했잖아요. 회원으로 가입하려는 개업공개사 컴퓨터가 커야 되는 게 아니라 거래정보사업자 때리는 자의 컴퓨터가 일정 규모 이상이어야 합니다. 사 번은 이 년이 아니고 아까 몇 년이라고 했어요? 일 년. 시험에 이렇게 이 년 육 개월 X. 지정받은 날로부터 일 년 이내에 정보망을 설치 운영하지 않는 경우 지정 취소할 수 있다. 부운정 일 해. 팔 번 우리 프린터 팔 번에 있었습니다. 오 번이 정답입니다. 거래가 이루어지면 개업공개사는 거래정보사업자한테 거래 이루어졌다고 통보해서 정보망에서 삭제해야 되죠. 매물 삭제 안 하면 허위정보 공개되어 있는 거고요. 업무정지 사유입니다. 개업공개사는 업무정지 사유. 오 번이 답입니다. 지체 없이 통보해서 삭제해야 됩니다. 칠 번 확인설명서 기재사항으로 틀린 것은 했는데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 개정됐습니다. 답은 사 번이고요. 일 번에 확인설명서 일의 서식 계약갱신요구권 행사 여부 기재하는 난이 있다. 예, 일, 이의 서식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가구주택 확인서류 제출 여부 기재하는 난이 있다. 일의 서식에 있습니다. 이게 신설됐습니다. 다가구주택 확인서류. 다가구가 단독주택이죠. 다가구가 단독주택이고 십구 세대 이하가 거주하도록 되어 있을 것, 주택으로 사용된 층수가 삼 계층 이하일 것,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주인은 한 명인데 세입자가 스무 명 가까이 있어버리면 만약에 전부 다 보증금으로 다 받아버리면 깡통주택이 될 수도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은행 융자받고 보증금 다 합해버리면 시세 집값보다 더 비쌀 수도 있으니까 세입자가 손해볼, 뒤에 들어간 세입자는 경매 넘어가면 배당을 다 못 받을 수도 있다고요. 그래서 선수인 세입자 전입신고한 날짜가 언젠지, 확정일자 받은 날짜 얼마, 언젠지, 보증금이 얼마인지 이런 걸 열람한 서류를 제, 제시했는지 안 했는지 체크하는 안이 있다고요. 안 했다고 하면 세입자는 불안해가지고 아 그럼 못 들어가겠다. 이거 순수인 세입자가 몇 명인지 몰라서 이런 말을 하면 되겠죠. 이게 다가구주택 확인 서류가 신설됐습니다. 삼 번 재산세, 종부세 유월 일일 기준으로 어, 대상 물건 소유자가 납세의무를 부담한다는 내용이 일, 이의 서식에 기재되어 있습니다. 사 번처럼 삼의 서식에는 종부세는 없습니다. 종부세는 삼, 사의 서식에는 없다고요. 재산세는 모든 서식 다 있는데 종합부동산세는 일, 이의 서식만 있습니다. 어떤 분이 지금 윤석열 당선인은 종부세 없댄다고 했는데 공부 안 해도 되겠죠. 저한테 묻던데 세법 선생님한테 물어보세요 했어요. 제가 그걸 지금 없어질지 안 없어질지는 몰라요. 법을 바꿔야 되니까 지금 야당이 다수당인데 쉽게 해줄지 안 해줄지는 몰라요. 그거는. 여론이 전부 다 해주라는 여론 압박이 있으면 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그렇지 않는 한은 옛날 노무현 전 대통령 때 보니까 지나가는 애도 노무현 노무현 불러서 대통령이라는 소리도 안 하고 그때는 여소야대였거든요. 대통령 마음대로 하나도 못했어요. 전부 야당이 다 태클 걸어가지고 야당 동의 안 받고는 아무것도 못했다고요. 그 식물 대통령 이런 이야기도 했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될지 몰라요. 종부세 뭐 폐지될지 안 될지는. 종부세 그러면 취득세도 지금 뭐 취득세도 세율이 굉장히 복잡하잖아요. 지금 취득세가. 취득세 세율도 뭐 단일화 하겠다. 또 뭐 세계 최초 취득자는 취득세 안 받겠다. 이런 거 공약에 냈어요. 근데 공약 그걸 다 이행할지 그거는 어쨌든 이번 시험 보기 전까지는 쉽지는 않을 가능성이 많아요. 이번 시험 보기 전까지는. <clears throat> 그냥 수업만 열심히 들으면 돼. 너무 오버해가지고 공부를 많이 하면 빨리 지쳐서 쓰러지게 돼요. 그 너무 앞서가는 분들이 저는 두려워요. 차라리 공부 안 하고 한 문제풀이 할 때까지는 공부 안 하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어요. 수업만 다 듣고. 너무 빨리 공부를 많이 해버리면 빨리 포기하더라고요. 제 통계상 보면 스스로 판단해가지고 난 이 과목은 안 되겠다 뭐 해가지고 포기한다고요. 모의고사 언제 봐요? 지금 모의고사 보고 십칠 점 오 점 넘게 나오면 안 됩니다. 점수 십칠 점 오 점 정도가 적절한 점수예요. 많이 나온 거 위험하다고. 지금 첫 모의고사가 전과목 다 육십 점 이상 나오면 무조건 그건 불합격입니다. 그분은 교만해진다고요. 더 이상 할 거 없다 생각하고 하산하고 있다가 나중에 와가지고 떨어지는 걸 저는 수없이 봤어요. 그래서 페이스 관리 속도 조절이 중요하다는 이야기입니다.
물은 백 도에서 끓으면 구십구 도까지는 움직이지 않아요. 그래서 속에서 그냥 모소대나무처럼 뿌리를 내리고 있으면 되지 겉으로 나타나는 것 좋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개정된 게 지금 문제를 많이 냈습니다. 그 한번 서식을, 이게 우리 책에는 없어요. 이게 서식에 안 적혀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법제처 국가법령정보 들어가면은 그 시행규칙 별지 이십 호가 이십 호 서식이 일의 서식이고 이십 호 이가 이의 서식이고 이십 호 삼이 삼의 서식, 이십 호 사가 사의 서식이거든요. 그 서식을 한번 있는데 개정된 내용이 반영이 안 돼 있다고. 몇 페이지에 있어요, 서식이? 오백이십오? 오백이십오 페이지 그럼 한번 펴보세요. 제가 서식이 없다고 말했나요? 없다고 말했으면 반영이 안 돼 있다고 말하는 걸 제가 없다고 말했어요. 뭐라고 말했는지. 예? 서식이 없다 했어요? 있긴 있는데 개정된 내용이 반영이 안 돼 있다는 뜻이었어요. 그럼 정정하겠습니다. 그 삼의 서식이 있네요. 그게 삼의 서식에 보니까 삼의 서식, 삼의 서식에 그 세, 취득 관, 어, 재산세 낸다는 거 어디 있어요? 세금이, 세금이 칠 번에 있네요. 맨 밑에 오백이십사 페이지 맨 밑에 칠 번에 있죠? 유월 일일 기준 소유자가 납세의무를 부담한다. 아, 참 이번에 서식이 삼, 사는 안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 지금 문제가 틀렸잖아요. 지금 사 번이 어, 재산세, 종합부동산세도 기재한다 해서 종합부동산세는 없잖아요. 지금 오백이십사 페이지 맨 밑에. 그래서 틀렸다고 이게. 삼, 사 이거는 안 바뀌었어요. 그대로예요. 옛날 그대로. 이, 일, 이가 바뀌었어요. 일, 이가. 일, 이가 보면 이의 서식 오백이십 페이지 오백이십 페이지 이의 서식에 보면은 그 오백이십일 페이지 칠 번에 보니까 뭐라고 돼 있어요? 그 재산세 유월 일일 기준 대상 물건 소유자가 납세 의무를 부담한다. 이렇게만 돼 있죠? 여기 종부세가 하나 더 추가됐다고. 이의 서식까지는 일, 이의 서식은 지금 일, 이의 서식만 바뀌었어요. 이번에 십이월 삼십일일부로 그걸 확인하라는 이야기입니다. 그 오백십팔 페이지에 보면 오백십팔 페이지 십일 번 교과서 오백십팔 페이지 벽면 및 도배 상태가 아니고 벽면, 바닥면 및 도배 상태라고 했죠? 그래서 우리 지금 서식에는 벽면하고 도배만 있고 바닥면은 없잖아요. 일, 이의 서식이 반영이 안 돼 있다 이 뜻이에요. 없는 게 아니라 일, 이의 서식은 바뀌었으니까 서식, 바뀐 서식을 법제처에서 확인해 보시고 삼, 사의 서식은 안 바뀌었습니다. 그대로입니다. 일, 이의 서식만 바뀌었어요. 그래서 지금 칠 번 문제 사 번이 답이잖아요. 삼의 서식에 종합부동산세 기재하는 난이 있다 했으니까 일, 이의 서식이 바뀌었습니다.
그 예를 들면 오백십칠 페이지 거기에 팔 번에 취득시 부담할 조세의 종류 및 세율, 재산세는 유월 일일 대상 물건 소유자가 납세의무를 부담한다 했는데 우리 칠 번 문제 칠 번 문제 삼 번에 보니까 종합부동산세도 있잖아요. 종부세도. 왜냐하면 지금 지금 집값이 또 그 윤석열 당선인이 뭐 때문에 지금 집값이 많이 호가가 삼억 뭐 육억 올라갔다. 분당 뭐 강남에 왜 종합부동산세도 낮춰주고 재건축 재개발 완화해주겠다 이런 것 때문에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그 집값이 올라가면 어느 정권이든 부담스럽기 때문에 또 규제를 안 할 수가 없을 거예요. 어떤 형태로든. 뭐 집값이 올라가고 계속 이렇게 되면은 또 국민들의 관심을 사기가 쉽지는 않거든요. <clears throat> 자, 어쨌든 종합부동산세 지금 작년에 십이월 달 종합부동산세 내보고 제 친구도 그러더라고. 종합부동산세 집 한 채 가지고 있으면 십칠억 십팔억짜리 해봐야 종부세 몇십만 원밖에 안 나오더라고요. 근데 여러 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문제예요. 이제 두 채, 세 채 있으면 종부세가 엄청나게 비싸죠. 최대 육 퍼센트죠. 종합부동산세가. 육 퍼센트면 이십 년만 가지고 있으면 세금으로 다 내야 된다고. 육 퍼센트면 십 년이면 육십 퍼센트 내야 되잖아요. 예를 들면 다주택자들. 그래서 친구도 보니까 집 하나 팔아야 되겠다 이제 이러더라고요. 집 몇 개 있는데 물어보려다가 와이프가 옆에 있어서 물어보지는 못했어요. 너는 하나도 없는데 왜 남 거 신경 쓰냐 이렇게 할까 봐 못 물어봤는데 하여튼 하나 팔아야, 여러 개, 뭐 두 개는 넘는 것 같더라고요. 여러 개 있는 것 같더라고요. 하나 팔아야 되겠다 이렇게 하더라고요. 왜? 종부세 세금이 너무 많이 나와서. 그 자꾸 내년에는 더 나온다 하더라. 이걸 강조하더라고. 자꾸 내년에는 이제 공시, 공정시장가액 비율 이런 게 계속 올라가도록 돼 있잖아요. 그래서 어쨌든 종합부동산세가 이슈가 되기 때문에 이게 서식에도 신설됐다고. 일, 이의 서식에. 칠 번에 답 사 번이고요. 팔 번 금지행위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답 이 번입니다. 이 번. 일 번은 분양 관련 증서 매매를 업으로 하거나 중개한 거고, 이 번은 다른 중개업소를 통해서 거래하는 거는 직접 거래 아니라고 했죠. 임대업 할 수 있는데 세입자한테 직접 세주면, 어, 그 의뢰인한테 직접 세주면 안 된다고 했잖아. 손님한테. 다른 중개업소 통해서 거래하는 거는 가능하다고요. 직접 거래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기출문제입니다. 이 번이 금지행위 아니고요. 삼 번은 쌍방대리 안 되고요. 사 번은 거짓된 은행, 그 밖에 의뢰인의 판단을 그르치게 하는 행위. 지금 소유권 이전 등기가 불가능한 걸 다른 방법으로 하면 된다고 쏘겠잖아요. 안 되는 걸. 불가능한데 왜 불가능한지는 모르지만 거짓된 은행, 근저당 설정해가지고 소유권을 확보할 수 있다 했으니까 거짓된 은행이고요.
오 번은 무등록 중개업자인 걸 알면서 했으니까 협력하는 행위, 매무수거, 관직상투, 시공시 시험에 반드시 나온다고 했죠. 이 번이 답이고요. 구 번은 틀린 것은 했는데 일 번 부동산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 신청서 서식에는 종별이 법인과 공인중개사만 있고 부칙개공은 없습니다. 근데 등록증에는 종별이 세 개입니다. 부칙개공도 있습니다. 즉 부칙개공은 등록을 한 것으로 보기 때문에 등록증은 있는데 등록 신청서 신청은 못합니다. 부칙개공은. 부칙개공은 한번 폐업하면 자격증을 따도 다시는 부칙개공 될 수 없다. 오죠? 기득권만 인정하는 겁니다. 이 번 무등록 중개업자가 중개를 해도 매매계약이 당연히 무효가 되는 것은 아니다. 그 다음에 삼 번은 등록관청은 공인중개사가 자격정지 사유에 해당하는 사실을 알게 된 때는 지체 없이 그 사실을 시도지사에게 통보해야 된다. 맞습니다. 그러나 통보받은 시도지사가 자격정지 처분을 한 경우에는 국토부 장관에게 보고하거나 다른 시도지사에게 통보할 의무는 없습니다. 사 번 등록관청의 업무정지 처분에 해당하는 사유가 발생한 날부터 삼 년이 경과한 때는 이를 할 수 없다. 제척기간입니다. 우리 프린트 사십육 번에 동그라미 육 번에 있습니다. 사십육 번에 동그라미 육 번. 이걸 소위 제척기간이라고 합니다. 맞습니다. 오 번 자격 취소 처분을 받은 공인중개사인 개업공개사는 그 사무소 소재지 관할 시도지사에게 자격증을 반납해야 된다. 사무소 소재지가 아니라 교부한 시도지사. 우리 프린터 오십사 번 맨 밑에 있습니다. 맨 밑에 동그라미 사 번. 오십사 번. 오십사 번에 일 번부터 오 번까지는 교부한 시도지사, 육 번 청문과 칠 번 의견 진술규에만 사무소 관할 시도지사입니다. 핵심 비교 정리 프린터 좀 찾아서 같이 찾아, 제가 보라고 할 때 같이 보는 게 좋아요. 귀찮아도 가만히 있으면 기억이 잘 안 나요. 자꾸 좀 색칠이라도 하고 하는 게 기억이 오래 남으니까. 답 오 번입니다. 구 번에 십 번입니다. 전속중개계약 옳은 것은 했는데 일 번 전속중개계약서 표준서식 규정하고 있지 않다. 법정서식이 있습니다. 이 번 유효기간도 원칙 삼월 예외 당사자 약정이라고 있죠. 유효기간. 그래서 틀렸고 삼 번은 정보망 또는 일간신문에 비공개 요청하지 않는 한 칠 일 이내에 공개해야 됩니다. 칠 일 이내라는 말 없어도 틀린 말 아닙니다. 오 일 이내, 십 일 이내 이렇게 하면 X지만 기출문제 지문이에요, 이게. 그냥 너무 공부 많이 해가지고 또 칠 일 없다고 X 이렇게 하는 분도 있어요. 그래서 너무 공부 많이 하지 말라고요. 속도 조절을 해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삼 번이 답이고요. 사 번은 서면으로 이 주일에 일 회 이상 업무 처리 사항을 문서로 통지해야 되죠. 그래서 사 번 틀렸고, 오 번은 오 년 보존이 아니라 전속 중개계약서 확인 설명서는 삼 년 보존, 거래계약서 오 년 보존, 매수 신청 대리 관련 서류 오 년 보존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주에 찾아뵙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